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글에서 선보인 새로운 AI 비디오 모델 루미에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미에르의 특징과 가능성, 그리고 다른 AI 비디오 모델과의 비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미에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루미에르는 공간 시간 확산 모델로서 구글 바이츠만 과학연구소 텔아비브 대학교의 연구자들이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실제 같은 비디오 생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 발표된 논문을 통해 이 기술의 세부 사항이 공개되었습니다. 루미에르의 기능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미에르의 가장 큰 특징은 사용자가 자연어로 설명하는 텍스트를 입력을 통해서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기존의 정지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프롬프트를 추가해서 동적인 비디오로 변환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inpainting, cinemagraph, 스타일화된 생성 등 추가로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이 모델이 텍스트 비디오 생성에서 최고 수준의 결과를 보여주며 이미지 비디오 변환, 비디오 inpainting, 스타일화된 생성 등 다양한 콘텐츠 생성 작업과 비디오 편집 응용 프로그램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루미에르는 기존의 AI 비디오 모델과 어떻게 다를까요? 기존 모델들은 비디오 생성에 있어서 시간적 데이터 차원을 처리하기 위해서 cascade 접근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기본 모델이 먼저 중요한 키프레임을 생성하고 이어서 TSR 모델이 누락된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식인데요. 이 과정에서 시간적인 일관성을 달성하기가 어렵고 비디오 지속시간, 전반적인 시각적 품질, 실제적인 움직임을 생성하는 데 제한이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루미에르는 공간, 시간, U-Net의 아키텍처를 사용해서 비디오의 전체 시간적 기간을 한 번에 생성한다고 합니다. 이는 공간적 및 시간적 스케일에서 다양한 비디오를 처리함으로써 더 현실적이고 일관된 움직임을 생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연구진은 루미에르가 5초 길이의 비디오를 생성하며 이는 더 큰 움직임의 크기를 유지하면서도 시간적 일관성과 전반적인 품질을 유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용자 조사에서도 루미에르가 텍스트 및 이미지 비디오 생성에서 다른 모델들보다 선호도가 더 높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루미에르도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아직 여러 장면이나 장면 간 전환을 포함하는 비디오를 생성하는 데는 한계가 있으며 이는 향후 연구에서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기도 합니다. 루미에르는 아직 일반에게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모델이 AI 비디오 시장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은 커 보입니다. 구글이 이 분야에서 어떤 혁신을 이룰지 앞으로의 발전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루미에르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AI 비디오 기술의 발전에 대해 계속해서 주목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